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김진복 목사님 나오셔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라는 주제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심령이 가난한 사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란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이제 찬양과 클래식이 있는 이제 음악회 있었지 않습니까? 예, 저도 이거를 보면서 참 좋으면서 참 내 안에 있는 클래식이 막 꿈틀꿈틀 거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막 안 보는 데서 몇 번씩 막 이렇게 따라해보고 했는데, 과거에 이렇게 좀 해봤는데 돼지 멱다는 소리 하지 말라고, 예, 그래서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예, 아무튼 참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요, 그냥 읽기만 해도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5장 3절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5장 3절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외워서 한번 암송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면은 띄우고요. 자, 이제 한 5초 정도만 보시고요. 예, 그리고는 화면 없앨 겁니다. 예, 이제 화면 없애주시고요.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준비, 성경책 앞에 거 보지 마시고요. 준비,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예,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기만 하고 또 암송만 하고 이렇게 그치기 하기는요, 예, 그것보다는 우리가 이 말씀의 깊은 의미를 알게 될 때 더 큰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이 큰 그림은 뭐냐면 예수님의 산상수훈입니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설교하신 내용이라고 해서 산상설교라고도 합니다. 산상설교는 예수님의 초상화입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예수님의 인격과 사상, 예수님의 교훈이 그림처럼 선명하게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산상설교는 이 그리스도인 우리에게 있어서 자화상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이 도대체 누구이고 그리스도인은 어떤 성품을 가져야 하는 사람인가, 또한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뚜렷하게 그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산상설교는 우리에게 있어서 내가 어떠한지를 볼 수 있는 이게 거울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산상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고 또한 닮아고자 하는 그런 도전과 그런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어떤 큰 그림이었다면 오늘 말씀에서 좀 이 작은 그림을 보면 뭐냐면 팔복입니다. 팔복.
그래서 뭐뭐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뭐뭐 할 것이며 라는 이런 형식으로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데요. 이 팔복은 그리스도인이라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먼저 이제 오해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너희에게 이런 복을 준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팔복은 그리스도인이라면은 마땅히 가져야 할 성품이라는 겁니다. 네가 예수님을 믿느냐, 그리스도의 성품을 믿는다면 반드시 가져야 될 그런 성품이라는 것이죠. 제가 개인적으로 이 팔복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 좋아하냐면요, 제 이름과 같이 굉장히 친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막 별명이 칠복이, 팔복이, 만복이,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많이 불려졌었습니다. 제 이름이 참진짜의 복복자입니다. 그래서 진짜 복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저를 다른 교회에 가서 저를 소개할 때 저는 이렇게 소개합니다. 저는 세상이 주는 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진짜 복을 전하러 온 참진짜의 복복자 김진복 목사 인사드립니다 라고 전 그렇게 소개합니다. 아니요, 여기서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박수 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진짜 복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진복, 진짜 복을 알고 누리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이 팔복의 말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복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이 복 있는 사람, 다른 말로 하면요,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행복한 사람, 시작. 예, 복 있는 사람을 좀 바꿔 말하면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행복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행복을 찾아서 계속해서 찾아다닙니다. 계속 떠돌이같이 찾아다닙니다. 뭔가 찾지 못하고요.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생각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행복하다고 착각할 수도 있어요. 착각은 뭐라 그러죠? 자유라 그러죠. 예. 행복한 사람의 기준은 무엇이냐면요, 분명히 그 기준은 세상 사람과 우리는 분명히 다릅니다. 세상 사람은요, 내가 손대는 것마다 금덩어리로 변하고 황금으로 변하고 이런 재주가 있는 것을요, 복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성경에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먼저 우리가 전제 조건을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요, 이 복이라는 것은, 행복이라는 것은 사람이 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에 따라서 살 때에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벗어나면 그거는 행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밖에서 벗어나는 건요, 아쉽게도 모두가 행복이 아니라 불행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행복에 대한 이 기준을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 땅에서 많은 것을 소유하게 될 때에 행복하다라고 해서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소유형 인간을 추구합니다. 내가 많은 것을 내가 가질 때에 나는 의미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항상 잘 나갈 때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나중에는 소유가 점점점 사라집니다. 어떻게 됩니까? 나는 아무런 의미 없는 사람이 됩니다. 다른 사람한테 버려지게 될까 봐 두렵기도 하고요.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되고요. 나중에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뛰어내리는 사람들 많습니다. 하지만 이 그리스도인이 뭔가를 소유하지 않아도 우리는 존재형 인간을 추구할 때는요, 있는 모습 그대로 내 존재 그 자체가 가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서 이 땅 가운데 우리를 보내신 것, 그 존재만으로도 우리는 의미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어도요 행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준비한 화면이 있는데요. 잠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좋아하는 복입니다. 예, 복인데 복돼지죠. 세상에 말하는 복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많이 유혹을 많이 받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복을 다른 말로 바꾸면 행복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런데 이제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의 머릿속에 이미 잘못된 행복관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먼저 제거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세상에 말하는 복이 뭐냐? 돈이다, 좋은 대학이다, 좋은 직업과 지위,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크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행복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되냐? 밖에서 찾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찾아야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말하는 복은 뭐냐? 근본적으로 볼 때는 내 자신이 죄인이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신다. 이것을 발견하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그러면 세상의 복과 성경에 말하는 복을 차이점을 보면요, 세상은 돈 많고 부자가 행복하다라고 말하지만 성경에서는 빈자라 그래요. 가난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뭐라고 합니까? 웃으면 복이 와요라고 얘기하지만 성경에서는요, 울어야 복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세상은 사람 중심적입니다. 저희는 하나님 중심적입니다. 세상은 뭔가를 소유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존재만으로도 그 있는 그대로 우리는 가치 있는 인생이고 이렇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세상은 외모를 중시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품을 중요시 여깁니다. 이게 세상의 복과 우리가 말하는 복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해지기 위해서 이런 잘못된 행복관을 버릴 필요가 있고요. 이것을 우리는 부러워하지 않아야 됩니다. 부러워하면 어떻다고요?
예, 부러워하면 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때에 이 진정한 행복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요, 예, 요거는 이따가 좀 띄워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면 좀 이제 잠깐 내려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행복에 대해서 사람이 만든 기준에 맞추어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그 기준에 맞춰가여 살아갈 때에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그 겉으로는 그 모양은 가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은 세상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부러워하면 지는 거라고 했는데 그런 세상을 우리가 좀 부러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요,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그런 잘못된 행복관을, 그런 사상을 심어 놓은 게 아니라요, 우리가 세상 속에 살면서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세상을 물들이지 못하고 오히려 우리가 오염되어 와서 우리가 교회에 심어 놓은 것들입니다. 세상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우리의 잘못입니다. 우리가 끌어왔습니다. 이게 바로 세속화입니다. 예전에는 교회가 이 사회와 나라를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사회가 교회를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만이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천국은요, 내가 죽어서 가는 그 천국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 누리는 천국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릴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말하면 심령이 가난하지 않는 사람은, 심령이 부자인 사람은 천국을 절대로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없다, 소유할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못하느냐, 이것을 결정짓는 이 열쇠는 뭐냐? 바로 심령의 가난함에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가난이란 말은요, 헬라어에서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혹시 볼펜 가지신 분들은 옆에 기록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또 없으신 분은 머릿속으로도 기록해도 됐지만 머리는 금방 까먹습니다. 예. 헬라어에서 이 가난이라는 뜻하는 단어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페네스라고 해서 상대적인 가난입니다. 여유가 없고요, 노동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가난입니다. 생필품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치품이 없는 그런 가난, 하루 벌어서 하루 먹는 가난, 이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살아가기는 하는데 다른 사람과 비교해 볼 때에 가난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1억을 가지고 있어도 100억을 가진 사람 앞에서는 그냥 가난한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과 비교해 볼 때에 상대적인 가난이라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로 단어는 무엇이냐면요, 프토코스라고 해서 절대적인 가난입니다. 이것은요, 완전히 파산된 상태를 얘기합니다. 완전히 거지가 된 상태의 가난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원문으로 보면요, 심령에 있어서 파산 선고를 받은 자입니다. 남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가난. 오늘날 양식이 없어서 죽어가는 사람이 10초에 한 명꼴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누군가한테서 얻어먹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이 가난이 바로 이 프토코스라는 이 가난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가난은 뭐냐? 바로 이 프토코스, 바로 절대적인 가난, 파산된 상태, 거지 상태의 가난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다르게 표현해 보면요, 우리가 영적인 거지가 될 때에 우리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거지의 행동의 특징이 뭡니까? 이겁니다. 손을 벌리는 겁니다. 그리고 눈으로서 불쌍하게 쳐다보는 눈, 아니면 감히 바라볼 수 없어 바닥에 머리를 쳐박고 있는 거, 손을 벌리는 이런 모습, 이런 영적인 거지의 모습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누구냐? 자신의 죄를 깨닫고요, 자신 안에서 아무런 선함이 없는 것을 발견하고서 절망에 빠져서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자비하심만 간절히 부르짖는 사람, 일종의 자기 부정입니다. 이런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의 도움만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처지를 알고서 도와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믿습니다. 하나님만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 좀 띄워주십시오. 칼빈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 어떤 사람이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자신 안에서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대요. 자비를 구하기 위해서 성소로, 교회로 당장 달려가는 그런 마음들. 우리는 또 성경에서 보면 세리의 기도를 심령이 가난한 자의 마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저 기도할 때에 고개를 푹 숙이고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 한마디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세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나는 저 죄인과 같지 않습니다. 십일조도 이만큼 합니다. 금식도 합니다. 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자의 심령의 기도는 뭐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이 한마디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반대로 하나님 없이도 이 세상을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지혜로, 자기의 노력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은요, 심령이 부유한 사람입니다. 영적 부자입니다.
사람의 본성은요, 심령이 부유합니다. 심령이 부유한 사람은요, 하나님 말고도 너무나도 잡을 게 많습니다. 믿는 구석이 많습니다. 하나님 말고도 충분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내 백으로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백으로 가능하다는 이런 근거 없는 자신감이 있다는 거예요. 심령의 부유함은요, 멸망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심령의 가난한 자의 특징이 있습니다. 화면 좀 띄워주십시오. 자, 특징입니다. 첫 번째 빨간 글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창조주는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피조물은 창조주를 완전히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피조물은 자기 위치를 파악하게 됩니다. 주제 파악을 한다는 얘기죠. 성경에서 천국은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자의 사람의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어린아이의 특징이 뭡니까? 좀 더 어린아이, 더 갓난아이를 예를 든다면, 이런 갓난아이는요, 부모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부모를 전적으로 의존하고 의지해야지만이 생명을 지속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애를 키워보시면 알겠지만 갓난아이한테 이게 모로 반사라는 게 있습니다. 모로 반사. 뭐냐면 이 아이를 갓난아이를 안고 있다가, 아이고, 이 아이를 안고 있다가 이제 침대에 누이려고 이렇게 쫙 내려놓게 되면 이 아이가 자기가 떨어지는 줄 알고 손을 이렇게 바동바동 흔들어 댑니다. 이렇게 흔들어 대죠. 이게 모로 반사라고 하는데, 그 모로 반사는요, 생존 본능입니다. 이게 떨어지려고 하니까 뭔가라도 붙잡으려는 이런 손짓이에요. 이것을 볼 때 우리가 이런 갓난아이처럼 하나님을 막 잡으려 하고 찾으려 하고 목숨을 걸고 막 흔들려는 이런 손짓이 있는가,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갓난아이와 같은 이런 마음으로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하는 이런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내가 언제 행복했었던가라는 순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제 딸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1학년인데요. 이제 좀 더 어렸을 때 딸아이가 차 안에서 자고 있다가 이 아이를 이제 안고서 이제 집으로 걸어갈 때, 자고 있는 이 아이를 바라볼 때, 내 품에서 편하게 자고 있는 이 모습을 볼 때 제가 참 많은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참 이 애가 나를 뭘 믿고 이렇게 행복하게 편하게 자지?
나에게 완전 몸을 완전 다 맡기는 거예요. 이 아이한테 팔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놓으면 뚝 떨어집니다. 고개도 완전 힘 다 빼져 있고요. 축 늘어져 있어요. 이때 저는 정말 팔이 끊어질 것 같습니다. 너무 무거워서 힘들어 죽겠습니다. 하지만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요? 행복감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전적으로 믿고서 이분이 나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실 거야 라는 이 믿음으로써 내 온몸을 맡기고 의존하면 우리 하나님도 참 기뻐하시겠구나, 참 행복하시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맡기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보겠습니다. 화면 띄워주십시오. 자, 읽겠습니다. 시작. 예, 하나님이 주인이시고요, 내가 거지기 때문에 나의 것은 아무것도 없다. 나는 그냥 청지기일 뿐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주장해야 되냐면요, 한 가지 이거 주장해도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무소유권을 주장해야 됩니다. 늘 문제가 되는 게 뭡니까? 유소유권을 주장하니까 늘 문제가 되는 거죠. 요즘 제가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달째 수영을 하고 있는데 뭐 표시는 전혀 안 날지 모르겠지만요, 수영을 하고 있는데요. 수영을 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떠올렸습니다. 그러면서 본문 말씀을 떠올리면서 수영하고 있는 사람을 제가 봤을 때, 야, 이제 수영을 배우는 사람들을 제가 한번 쳐다봤어요. 저는 수영을 조금 잘하는 편입니다. 예, 그래서 참 안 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무슨 말이냐면, 야, 참 나름 살려고 바둥바둥 참 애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제 그렇게 막 물에 안 뜨고 이제 그런 분들 특징을 보니까 뭐냐면, 일단 물을 무서워합니다. 물을 무서워하다 보니까 뭐가 들어가요? 힘이 들어가요. 여러분, 물에 뜰 수 있는 비결은 의외로 굉장히 간단합니다. 뭐냐? 나의 몸을, 온 몸을 힘을 쫙 빼고요, 내 몸을 물에 맡기면 되는 겁니다. 참 쉽죠? 예. 근데 잘 안 되죠? 내 몸에 힘을 완전히 빼고 물에 맡기는 순간 어떻게 되냐? 물의 부력이 나를 떠 받쳐준다는 거예요. 물에 부력이 있습니다. 나를 받쳐서 뜨게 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나는 거지입니다. 나는 거지입니다. 나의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내 힘을 완전히 빼고 그분께 내 몸을 맡길 때에 물에 가라앉는 인생이 아니라 뜨는 인생으로 그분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입니다. 띄워주십시오.
예, 세 번째입니다. 화면 띄워주십시오. 네, 읽겠습니다. 시작. 예, 하나님 없이 내 인생의 목적과 의미는 우리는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나는 무지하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 아시는 하나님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애를 키우다 보면 이런 경우 있죠. 조금 이렇게 크다 보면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자꾸 이래요. 이제 내가 할 거야. 그러다 조금 더 크면은 엄마 아빠 도와줄게요. 자기가 뭔가를 하려고 그래요. 엄마 아빠 도와줄게요 막 그래요. 그러면 솔직히 깨놓고 우리 속 심정은 어떻습니까? 야, 네가 일을 도와주는 게 아니고 일을 더 망친다는 거죠. 도와주려고 하는데 일을 더 망치는 거예요. 솔직한 심정으로는요, 야, 네가 도와주는 것은 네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야. 이렇게 속으로 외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 내 인생에 있어서 나는 잘 모릅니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내 인생을 맡겨드릴 때에 우리의 인생은요, 복받는 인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안다고 주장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 예화 하나 얘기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기잡이용 그물을 만드는 공장이 있었습니다. 그물을 기계로 이게 작업을 하는데 이때 좀 위험한 것은 이제 실타래가 좀 엉키는 겁니다. 직원들은 수시로 이 실타래를 점검하면서 이 교체해주는 일을 하는데 이 작업실의 벽에 이렇게 써져 있었습니다. 만일 실이 엉클어지면 작업반장에게 즉시 도움을 구하시오. 어느 날 새로운 여직원이 들어왔습니다. 일을 하다가 그만 실이 엉켰어요. 여직원은 이 실을 풀어보려고 나름 애를 썼습니다. 근데 실이 더 엉켰어요. 상황이 심각해져가지고 결국 기계를 멈추게 됐고요. 회사에 막대한 손실을 끼치게 됐습니다. 그제서야 이 여직원이 작업 반장에게 달려가서 상황을 전했습니다. 작업 반장은 막 신경질 내면서 막 화를 내면서 일이 잘못되기 전에 나를 불렀어야지 이제 부르면 어떡하냐 하면서 막 혼냈어요. 그러자 이 여직원은 막 울면서 막 억울하는 듯이 저도 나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자 이 반장은 뭐라 말하냐? 그게 그렇게 하는 게 최선이 아니에요. 먼저 나에게 와서 도움을 청하는 게 그게 바로 최선을 다하는 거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원리가 오늘 말씀에 비춰봤을 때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일상 가운데에 기도 없이 스스로 해결해 보려고 하다가 일이 실타래처럼 더 꼬이는 것을 우리는 많이 경험했을 겁니다. 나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생각이요, 우리의 영적인 삶을 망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우선 가난한 심령으로 온전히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여러분의 심령이 가난해지고 낮아져서 하나님이 아니고는 정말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존하는 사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자기의 것은 하나도 없다고 인정하는 사람, 그리고 자신이 무지하다는 것을 아는 그런 사람, 이런 분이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님이 주시는 복받는 자, 행복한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가운데 참여한 우리 모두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모두가 영적인 거지임을 인정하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을 수 있는 우리의 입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행복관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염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경에 말하는 복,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천국을 소유할 수 있다는 이 복을 우리 믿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직도 내 자아가 남아있습니까? 하나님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다는 이런 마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런 마음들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존하는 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에 정말 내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인정하는 자, 내 자신이 무지한 자임을 아는 자들, 그래서 이 땅 가운데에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